뭐야, 뭐 브이로그 찍는 거야?
역시 내가 뭐 영상을 이제 많이 찍어놔야지.
아, 언제 쓸지 몰라.
그래야, 어, 맞아. 반지하고
야, 귀엽다.
내 동생이 만들어줬어.
저는 없는데. 모기 진짜 많이 물렸다?
벌써?
내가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? 와, 여기 봐봐. 여기 물렸지? 여기 물렸지? 여기 지금
오, 야, 오, 여기가
와다다 물렸지. 개 많이 물렸네.
더워.
그니까.
근데 오늘은 별로 안, 어, 어.
어, 별로 안 더운 날씨. 아니, 내가 어제 웹툰 보다가 엄청 울었어.
왜?
슬퍼서. 근데 여기가 풀려, 계속.
봐봐. 응.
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울었어요. 재밌으니까.
아메리카노 어느 쪽으로?
여기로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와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아, 졸라 귀여워.
<laughs> 잘 나온다.
미팅.
야, 대박 잘 나와. 네.
안 뜯겨.
먹어봐요.
근데 조금만.
그럴 줄 알았어.
약간 아메리칸 초코.
네잎클로버가 다 했다.
재밌다.
음. 왜?
걔랑 연락 안 하지?
응. 끝났어. 난.
진작에 끝냈어야 됐어요. 여기까지. 아, 네잎클로버 진심이야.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먹어봐.
음.
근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
많이 먹어본 맛이야. 그럼 무슨
표현을 못하겠어.
맛있네. 얼음 한번 먹어봐.
이거야?
네.
이렇게 돼 있네.
오, 못 먹는다, 야. 살집 가져다.
아, 그래.
저희의 핑크, 화이트, 블랙, 블랙, 블랙.
Yeah.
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
너 같아.
너 스타일 아니지?
어.
<laughs> 야, 너무 예쁘다.
해.
포즈 뭐 하지? 뭐 해야 되지? 카레.
그래. 카드. 근데 너 어느 쪽 얼굴이 더 나아? 이렇게 쓰는 거?
어. 너는?
나도. 괜찮아. 괜찮아.
카드를 좀만 늦게 넣을 거야. 보장을 하면 돼. 보장을 하면 돼요.
되게 오래 걸리네.
그니까. 여기 써져 있긴 해. 조금 걸릴 수 있대, 시간이. 좀 오래 걸리네?
그니까.
됐다.
맛있겠다.
먹어봅시다. 진짜 어떡해, 너무 예뻐.
리본이야.
그냥 꼬임.
응?
저는 내일 오빠 만나요.
뭐야?
매워?
응.
하더라고. 아무래도 안 분위기 좋은 데서 정말 조용히 먹는 게 좋은 것 같아.
맞아. 시끄러운 데 가면 집중도 안 되고, 뭘 하는지 하나도 안 들리고, 응.
아, 음, 그냥 기절이야.
뭘 먹는지도 모르겠고, 난 그게 너무 싫어.
뭔 얘기를 하는지도 모르겠어.
응, 응.
그냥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?
맞아.
근데 난 뭔가 나중에 너무 이런 일 무조건 있을 것 같아. 너랑 이제 인연이 되시는 어머니 뻘의 분들이 막 생기고 그분들의 아들이랑 뭔가 이어질 것 같은 느낌 뭔지 알아? 뭔 느낌인지 알지?
음,
약간 그런 느낌?
음. 그럼 그 어머님하고는 어떻게 연결되지?
응, 응.
내가 좋아하는 상을 모르겠어, 나는.
음,
너무 다 다르지 않아?
음.
그치? 그러니까 뭔가 있어야 돼, 뭔가
너가 좋아했던 사람을 말해봐. 너가 좋아하는, 우선 너는 스타일을 더 잘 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외모라기보다는 옷 입는 스타일이나 그 사람의 약간 그런 느낌, 분위기?
음, 어, 맞아. 맞아. 음, 맞아.
이런 걸 더 보는 것 같아.
나 눈 낮아? 응.
그럼 너 연예인 치면 누구?
연예인?
아, 박서준?
아니. 송건희.
아, 성근이 잘생겼지.
그런, 어. 나 요새 고경표가 너무 귀여워. <laughs> 그냥 내가 이렇게 약간, 어, 내가 귀여워해야 되나 봐.
고경표 귀엽지. 성격은 다정다감한 스타일 좋아함.
맞아. 나쁜 남자? 안 돼요. 그리고 나는 양세찬.
할든?
날씨가?
약간 요렇게?
아, 이거야?
어. 이렇게 아래에 이게 계속 보여.